다미 씨 말로는 최 팀장님이랑 김 대리님이 나 일부러 속인 거라던데. 설마 그렇게까지 했을까 싶은데 진짜일까?
그니까 그 팀장이랑 대리가 너한테 거짓말을 했는지 그게 궁금한 거지?
어, 뭐 그런 것도 그렇고.
그 사람들이 너한테 거짓말 했다고 치자. 왜 그랬을까? 아니 왜, 왜 너를 그렇게 쉽게 대하는지 한번 생각을 좀 해봐. 너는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는지.
어? 오빠,
여름아, 문제는 거짓말이 아니라 네 그 안이한 태도라고.
오빠 원래 가르쳐주는 거 좋아했잖아. 근데 옛날에는 내가 모르는 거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화내진 않았던 것 같은데.
여름아, 내가 지금 화난 게 아니라 그냥 너한테 지친 거야.